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드디어 마스크를 벗었군요. 근데 아직 붓기가 아주 좀 있어, 이쪽이랑은. 그래서 이걸로 샥샥샥 이렇게 가리면 돼. 이렇게 샥샥샥.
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오.
아니야, 이거 저 머리 자른 거예요. 가발 아니고 머리 자른 거야. 머리 자르고 염색한 거야. 안성미? 어?
요즘 코니쇼 짬타 미씨 컨셉 잡던데 합류하시는 건가요?
음, 이 얼굴이 어떻게 미시죠? 응? 할맛이라니! 어? 이런 씨.
외국인 며느리인가요?
오파! 어머니가 이거 해오라 했어. 오파! 이렇게 말하던데? 어머, 어머니가 이거. 아, 목소리. 아, 그 뭐더라? 잠깐만. 그, 여러분, 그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 뭐더라? 그분 이름 뭐죠? 안녕하세요. 아, 크리스티나. 아, 맞아. 안녕하세요. 크리스타, 크리스티나예요. 아, 이거 맹구라고? <laughs> 기다려봐. 크리스티나 말 어떻게 했지?
우리 남편이 에이핑크 좋아해요.
아, 이거구나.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알겠어. 우리, 우리 남편이. 아, 못, 못하겠다. 아, 어디서 봤나 했더니 님 삼천 원 고맙습니다. What's going on? 어, 진짜 똑같네? 노래 잘하는 승달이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개웃겨. 아, 배 아파. 아, 배 아파. 이 노래를 또 틀어야지. 기왕 하는 거. 됐어. 아이.
오늘 방송 우측 상단에서 자이언티씨와 함께합니다.
Yeah, I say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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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I say, hey, what's going on?